10월 7일 안녕하세요. 백칠남입니다. 오늘은 이제 피로가 꽤 쌓였는지 새벽에 일어나기가 굉장히 힘들더라고요, 오늘따라. 그래서 오늘 나오는 데까지 꽤나 고생을 했습니다. 이렇게 알람을 듣고 눈을 뜨기는 했는데 눈만 꿈벅꿈벅 거리고 있고 몸은 안 움직여주고 머릿속으로는 아, 나가야 되는데 나가야 되는데 하고 있는데 계속 정신은 깨어있는 상태로 눈만 꿈벅꿈벅 하면서 몸은 안 움직이고 피곤이 꽤 쌓였는지 일어나기가 정말 굉장히 힘들었어요. 그래도 어찌어찌 일어나서 나왔네요. 매번 정말 일어나는 게 고생입니다. 전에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 것 같은데요. 원래는 새벽에 나오려고 밤을 새고 운동을 하고 아침에 자는 패턴으로 했었어요. 왜냐면 새벽에 일어나는 게 워낙에 힘들어서 스스로가 새벽에 일어나는 걸 안 하다 보니까 새벽에 일어나기가 굉장히 힘들어서 그렇게 패턴을 바꿔서 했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해가 뜬 다음에 자야 되는 생활 패턴을 가져야 되는데 제가 운동을 이제 나갔다 오는 것까지는 됐어요. 왜냐면 이제 그 시간까지 안 자니까 운동을 나갔다 나갔다 오는 것까지는 되는데 이제 나갔다 와서 해가 뜬 상태에서 좀처럼 잠이 들지를 못하는 거예요.
밝아가지고 눈을 감아도 계속 잠은 안 오고, 그러다 보니까 잠은 못 자고 피로는 계속 누적되고, 그러다가 또 저녁쯤에 잠들어 버려서 눈 떠보면 아침 돼 있고, 올해 단기간 새벽에 나가서 운동하는 건 할 수 있었지만 이게 오래 이끌고 갈 만한 생활 패턴이 안 되겠더라고요. 제가 물론 어느 정도 하다 보면 이제 낮에 해가 뜬 다음에 자는 것도 익숙해져서 패턴을 쭉 이어나갈 수 있었을지도 모르지만 너무 피곤하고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패턴을 바꿨어요. 일찍 잠들어서 새벽에 일어나서 운동을 나오는 걸로. 아이러니하죠. 원래 일찍 자는 걸 못해서 새벽에 일어나는 것도 힘들고 해서 새벽에 안 자고 나와서 운동하는 거를 선택했던 건데, 이제 운동을 나갔다 오니까 이제 자는 걸 또 못하겠어서 다시 원래 패턴으로 돌아가게 된 거죠. 그래도 다행인 거는 처음 할 때는 이제 아무래도 제가 12시에 자고 7시에 일어났는데 익숙해 있다 보니까 일찍 자는 게 되게 힘들었었어요. 근데 몇 번 그렇게 생활 패턴이 무너지고 나니까 이제 되게 피곤하잖아요. 그러다 운동은 계속하면서 피로는 누적돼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일찍 잠드는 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래도 괜찮은 거는 일찍 잠드는 거는 일찍 잠든다고 해도 일단 깜깜한 저녁이잖아요.
운동을 하고 와서 아침에 자는 것보다는 한번 일찍 잠들고 나니까 패턴화를 만들기에는 훨씬 쉽더라고요. 이제 물론 일어나는데 조금 힘들긴 하지만 일찍 잠드니까 그래도 어느 정도 알람을 듣고 일어나기에는 수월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는 패턴을 만들어서 새벽에 운동을 나오고 있습니다. 다이어트 할 때 무엇보다 숙면을 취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는 말을 들은 적이 있어서 최대한 수면 시간을 확보하려고 노력을 하는 편이에요. 되도록 7시간에서 7시 반 정도, 7시간 30분 정도는 잘 수 있도록 그렇게 수면 시간을 조절하고 있어요. 물론 아직 일찍 못 잠들 때도 있어서 7시간이 확보가 되지 않을 때도 많은데, 그런 날에는 이제 낮에 엄청 피곤한 거죠. 그러다가 깜빡 졸아버리기도 하고. 일단 되도록 수면 시간은 7시간에서 7시간 30분 정도 확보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그래도 이렇게 뭔가 패턴이 고정되기 전까지 생활 리듬이 몇 번이고 무너지고 해갖고 굉장히 고통스러웠는데, 그래도 이제는 어느 정도 생활 패턴이 잡혀서 나름 숙면을 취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어쩌면 이제 어느 정도 숙면을 취하니까 전보다 조금 더 나은 다이어트 효과를 보지 않을까, 그렇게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일어나는데 좀 고생해서 약간 늦게 나왔더니 슬슬 하늘이 밝아지기 시작을 하네요. 근데 오늘 뭔가 구름이 잔뜩 껴있는 것 같네요. 하늘이 보면 구름이 잔뜩 껴있는 것 같아요. 화면상에는 잘 안 보이는 것 같은데. 아직도 약간 <laughs> 비몽사몽인 것 같아요.
살아 빠져라. 살아 빠져라. 살아 빠져라. 어이구.